뭐 어떡하냐? 간식이 없는데. 응? 이리 와. 이리 와, 따라와. 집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간식이 없어, 지금 엄마가. 얼른 이리 와. 누구야? 응? 안녕, 오랜만에 왔어. 춥춥이 왔어. 순덕이 왔어, 순돌이. 아니, 금방, 금방 춥춥이는 갔어, 그래. 어? 이제 순돌이가 와서 먹네. 아이고, 이렇게 동네방네야 울고 다니더니 시끄럽게 울고 다니지 마, 좀. 알았지?